그동안 강의도 하고 상담도 하고 사업도 하시면서 진짜 많은 사람들을 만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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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국에 부자가 되는 사람들의 기질이나 특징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네, 없어요.
없어요.
타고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부자가 되는 기질 이런 거 없어요?
거의 없어요. 근데 후천적으로 이제 노력으로 만들어지는 건 분명히 있어요. 부자가 되려는 그 과정에 있어서 절실함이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올바른 방향을 찾을 때까지 계속 두드려요. 그 방향이 본인이 맞다고 판단이 들면 그 길로 줄곧 걸어가요.
아,
그래서 결국은 방향성 그리고 절실함이 부자를 만드는 뭐 기질 아닐까 싶기도 해요. 내가 과연 제대로 가고 있는 게 맞을까 하는 생각도 많이 들 거예요.
네.
근데 그거를 3초 만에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요?
그걸 알려주면 컨텐츠가 나올 수 있겠는데요.
네네. 알려주시죠.
<laughs> 그럴까요?
네.
보통 일반인들이 하는 패턴들이 있어요.
네.
그 패턴들 거꾸로 하면 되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 패턴부터 한번 얘기해 볼게요.
네. 네.
사람들은 연봉 인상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요. 연봉 2천, 3천, 5천 찍고 이제 1억 찍고 뭐 3억대까지 가야지라는 그런 로드맵을 그려가죠.
네.
그리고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해서 모은 돈을 저축을 좀 해서 또 최소한으로 굴리려고 하죠. 나름대로 재테크를 한단 말이에요.
네.
부동산 영역에서는 이제 내 집 마련도 하고 더 좋은 집으로 갈아타기를 계속 시도를 해요.
음,
결국은 두 가지를 하는 거예요.
네.
연봉 인상을 위한 노력, 그 다음에 갈아타기를 위한 노력.
음,
이 두 개가 다예요. 이 두 가지 노력의 문제점들이 있어요.
네.
뭐냐면 과연 이렇게 두 개를 열심히 했을 때 정말 부자가 될 수 있을까? 결론은 절대 부자가 될 수가 없어요.
아, 네.
왜냐하면 연봉 인상을 위해서 노력한다는 말은 연봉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시간이 많아질까요? 줄어들까요? 대표이사를 제외하고.
네. 아, 네.
대표이사를 제외하고 급여를 받는 분들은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그거 배로 일을 해야 돼요.
아,
그래서 시간이 더 부족해요.
네.
스트레스도 많이 받을 거예요. 그 다음에 실거주 갈아타기를 많이 이제 좋은 곳으로 가려고 하면 더 많은 돈을 깔고 앉아야 돼요.
음,
결국은 시간을 깔고 앉아야 되고 돈을 깔고 앉게 돼요.
아,
내가 많이 벌어도 오히려 더 많이 깔고 앉는 거예요. 더 나에게 풍족하게 뭔가 돌아오는 게 아니라 계속 깔고만 있는 거죠.
아, 네.
우리가 이제 돈을 레버리지하고 시간을 레버리지 해야 되는데 지금 정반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반대로 하면 돼요.
네.
제가 그냥 쉽게 장표 하나 딱 띄워줄게요.
네.
이걸 보면 이제 탁 눈이 트일 거예요.
음,
부자들은 내 소득을 늘리려고 부단히 노력하지 않아요. 딱 한 가지를 위해서 노력해요.
네.
내 시간을 확보한다. 내 시간이 지금 뭐 10시간씩 쓰이고 있는데 1시간만 쓰일 수 있도록 한다. 여기에 올인돼 있어요.
아,
이걸 하려면 직장인 할 수 있을까요? 8시간 일해야 되는데 1시간 갑자기 일을 하면 월급이 뭐 8분의 1 줄면 아무도 이걸 못 하겠죠.
네. 잘릴 것 같아요.
부자도 못 해요.
그래서 첫 시작을 어떻게 하냐면 내가 일을 안 해도 될 수 있는 파이프라인을 만들려고 하죠. 그래서 사업체에서 나오는 수익을 만들려고 하고 또 부동산, 또 뭐 주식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수익들을 만들어내려고 하죠.
네.
이거를 만들어내면 궁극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을 안 할 수 있죠.
네.
물론 사업체를 굴리면 또 일을 할 거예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이게 결국은 나중에는 나를 대체할 수 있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다시 또 시간이 줄어들 거예요.
음.
궁극적으로는 마지막에 시간이 엄청 줄어요. 그러면 시간이 철철 남아요.
네.
그러면 뭐 돈 어느 정도 이제 일을 안 해도 돈이 들어오고 시간도 철철 남는데 이제 뭐 하지?
네.
되게 그냥 없는 인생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내가 좋아하고 재미난 일 해보자.
아. 네.
거기서 큰 돈이 또 벌어지거든요. 계속 계속.
아. 네.
이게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장표를 보면 아까 첫 번째 봤던 장표랑 너무 다르죠. 첫 번째 봤던 장표는 뭐 연봉 올리려고 연봉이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점점
1억, 2억, 3억, 4억, 5억. 그러면 내 시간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8시간, 9시간, 10시간, 12시간, 그럼 잠 한 3시간 자고 계속 가야 되는데 그럼 24시간 일하면 이게 연봉이 뭐 1억이 갑자기 100억, 1000억 될까요? 안 되겠죠.
아니요. 네.
갈아타기도 이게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계속 깔고만 있으니까.
음.
그래서 이거를 비틀어서 파이프라인을 만들고 시간 레버리지를 하는 게 확실히 필요해요. 근데 이거를 일반인이 좀 와닿게끔 한번 예시를 들어보면 잘 봐요.
음. 네.
지금 서울에서 지금 33평대 평균 가격이 한 10억 좀 한단 말이에요.
음.
그 만약에 누군가가 10억에 대출 없이 살고 있다고 가정해 볼까요?
네.
이 사람의 그 다음 넥스트가 뭘까요? 꿈이. 당연히 15억짜리 집으로 이사 가는 거예요.
이 네.
더 좋은 입지로, 아이들 키우기 좋은 곳으로.
음.
그러면 일 더 열심히 하고 더 저축 많이 하고 그 다음에 거기다 이사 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뭐가 달라지죠?
상급지로 가서 이제 뿌듯하죠.
그것만 다르잖아요.
네.
내 시간은 더 바쁘죠.
네.
돈은 다 깔고 앉았죠.
네.
현금 흐름이 나오나요?
안 나오죠.
현금 흐름도 안 나오고 내 삶이 윤택하지도 않고 아빠는 왜 맨날 주말에도 일하러 가? 이 얘기 들어야 되잖아요. 그 끝이 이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10억이라는 돈을 15억짜리 집으로 안 가는 거예요.
네.
팔아.
네.
이 돈을 가지고 다른 파이프라인에 나오는 부동산, 수익형 부동산 던지면 어떻게 될까요? 현금 흐름이 대출 이자 빼고 한 1,000만 원 나와요. 그렇게 될 수 있는 종목들이 너무 많이 있거든요. 그렇게 제가 계속 진행하고 있고. 자, 그랬을 때 이게 어떻게 하면 됩니까?
네.
이건 나중에 생각해 보자고요.
아, 네네.
그냥 궁금하겠지만.
네.
자, 그럼 1,000만 원이 나왔어요. 그럼 그 1,000만 원을 가지고 저 같으면 그냥 500만 원짜리 내가 살고 싶은 곳에 월세 살 것 같아요. 그 10억짜리 집보다 월세 500만 원짜리 집이 제가 봤을 때 입지도 좋고 상수도 좋고 더 좋을걸요?
어.
15억짜리 집보다도 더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500이면 어지간하게 다 갈 수 있을걸요?
네.
그렇게 했는데 500이 남아. 오라?
회사 월급이 또 나오네? 제2의 월급이?
네.
회사 안 가도 되겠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네.
딱 급여만큼만 나오고 더 쓸 수는 없잖아요.
아,
그렇지만 내가 확보한 건 시간을 확보했죠.
음,
그럼 이 사람이 10년 동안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걸 한 가지를 찾고 거기에서 만약에 뭔가 성과를 이뤄 나간다면 완전 다른 인생을 살겠죠.
네.
근데 사람들이 이런 생각 자체를 안 하고 그래, 내가 10억짜리 살고 있으니까 다음에 12억짜리 가야지, 15억짜리 가야지 이렇게만 생각하고 회사에서도 열심히 일만 해야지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부자가 되는 길로 갈 수가 없다라는 거거든요. 너무 극명한 차이가 있죠. 그리고 제가 방금 얘기했던 걸로 하면 수익형 부동산은 아파트 10억, 15억보다 훨씬 더 금액이 다 커요.
음, 네.
대출을 많이 하고 그랬을 때 얘가 자산의 크기가 아파트보다 한 최소 한 서너 배 이상 크거든요.
음,
그러면 똑같이 시간 지났을 때 아파트도 뭐 오를 때 오르고 내릴 때 내리지만 수익형 부동산 같은 경우도 이 공실이 안 나고 탄탄하게 월세가 나오면 잘 안 내려가요.
네.
매가 자체가.
음,
오히려 얘보다는 좀 천천히 올라가긴 하지만 안정적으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네.
근데 간과하면 안 될 게 중력의 법칙이 있어서 10억짜리가 10% 오르는 거랑 내가 만약에 수익형을 50억대를 샀는데 얘가 10% 오르는 거랑 10%까지 안 가도 얘가 5%만 올라도 되는 거예요.
2억 5천. 네.
예, 그러면 10억짜리가 10% 가면 누가 위너예요?
1억.
얘가 위너예요.
아,
그럼 목표를 나는 3%, 4%만 가도 아파트 수익률만큼 시세차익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현금 흐름도 됐고 내 시간 확보했고 완벽한 거죠.
음,
그걸 갖고 더 저축하고 그 다음에 또 회사를 그만두면 안 되지. 회사에서 급여 받고 이것도 500 월세 내고 500 저축한 거 합쳐가지고 또 이런 걸 한 개 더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또 여유 자금이 또 생기죠.
네.
그제 그렇게 되면 이제 회사 그만두고 좋아하는 일 하면서 또 일을 벌리면 이게 막 이렇게 늘어나는 거거든요.
네. 제 주변에는 회사 열심히 다니고 상급직 갈아타서 잘 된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네.
네. 조금 있긴 하죠. 제 주변에도 꽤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뭐 임원 이상 올라가고 그래서 억대 연봉 다 받고 그리고 뭐 이렇게 좋은 곳 살다가도 진짜 좋은 곳, 좋은 곳으로 뭐 반포로 이사 가기도 하고.
네. 네. 부자 된 거 아니에요?
근데 돈을 깔고 있고 시간은 없잖아요. 그게 끝이 계속 그거거든요.
네.
좋은 동네 살고 있다 요거 하나밖에 없잖아요. 차라리 그것보다는 현금 흐름 1,000만 원, 3천만 원 나오고 내가 좋아하는 일 하고 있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음.
그게 부자의 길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렘군님, 근데 이제 무슨 이야기인지 확실히 알겠는데, 이거를 또 막상 실행하려고 하면은 뭔가 모르게 마음이 좀 찝찝하고 좀 불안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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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정상이에요.
어,
그건 이제 우리 내가 새로운 자극을 받고 싶어 하는 마음은 있지만 반대로 안정을 취하려는 마음이 커요.
음,
그래서 새롭게 시작하는 그 일은 잘 안 될 거야. 너 안 되면 어떡할래?
기존에 너가 지금 하고 있던 균형이 다 무너질 거야. 계속 신호를 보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불안한 거죠. 우리가 느끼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 균형 시스템을 억누르고 이 새로운 자극 시스템을 조금 따라가야 돼요. 받아들이려고 해야 돼요.
음.
누가 적이냐면 사실은 적은 내 안에 있어요.
아.
그래서 이 내면의 적을 침묵시키는 법을 깨우쳐 나가야 돼요.
아.
그 과정들을 통해서.
네.
근데 처음에 불안하지만 그걸 실행했더니 어라? 내가 이상한 대로 되네. 그리고 나면 또다시 그런 어떤 두려움이 밀려오겠지만 이 내면의 적을 내가 침묵시킬 수 있게 돼요. 시간이 지나면 그 경험을 통해서.
아. 네. 렘군님, 오늘 좀 중요한 이야기인 것 같은데 한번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 일반인들은 어떻게 하면 현재보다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을까를 고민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집에 살 수 있을까 고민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부자는 어떻게 하면 내 시간을 더 많이 확보할 수 있을까를 생각합니다. 조금 부자는 그래요. 회사에 일하러 가는 그 8시간을 확보하려고 노력하고요. 정말 큰 부자는 하루 24시간을 넘어서 하루 1만 시간 이상을 확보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딱 한 가지 키워드를 기억해야 한다면 파이프라인, 이 키워드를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파이프라인으로 그 결과로 얻어지는 게 시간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피스!